로마서 8장 29절에서 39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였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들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느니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자, 성도가 하나님의 형상을 꿈꾸면서 살면은 그 꿈대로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꿈꾸고 살아야 됩니다. 자, 누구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지느냐? 내가 잘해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 도와주시는 분이 두 분이 있다 했습니다. 먼저는 성령 하나님이 기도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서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하십니다. 자, 이 두 분의 도우심 때문에 세 가지 확신을 우리가 갖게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 확신이 어떤 것이냐? 29절에서 39절 말씀에 보면 예수 안에 있는 성도는 세 가지가 없다는 확신입니다. 자, 세 가지가 없다. 첫 번째, 대적할 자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고발하고 정죄할 자가 없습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먼저 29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자, 여기서 미리 아신 자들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자들, 저와 여러분들을 말합니다. 미리 아신 자들을 미리 정했다는 말이에요. 자, 이것을 교리적으로 미리 아신다. 예지, 예정, 미리 정하셨다. 예지, 예정 이런 말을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 자녀가 된 것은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해놓으신 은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바꿀 수 없습니다. 지금 내 어떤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자, 미리 정하신 이유가 나옵니다. 그 미리 정하신 이유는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미리 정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가 최대한 닮아가는 자로 만들고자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최종 목적입니다. 자, 우리 부부지간에 서로 바라보시면서 예수님 닮아갑시다. 예, 예수님 닮아갑시다. 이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야 될 삶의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닮아가는 형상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하셨단 말입니다. 자, 맏아들은 누구십니까? 맏아들 예수님. 자, 예수님을 맏아들로 세우신 것은 성도의 은혜입니다. 왜냐하면요, 자, 하나님을 닮아가세요 하면 하나님 본 적도 없는데 무슨 하나님 어떻게 닮아갑니까? 어떻게 닮아가야 될지 막연합니다. 그런데 사람의 몸으로 성육신하신 오신 예수님을 닮아간단 말이죠. 자, 예수님이 우리의 모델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모델이시기 때문에, 자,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습니까? 보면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 수 있다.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살아야 돼요. 예수님은 무엇을 또한 바라보시면서 이 땅을 살았는지 사복음서, 신약 성경을 말씀을 보면 그 안에서 무궁무진하게 발견된단 말입니다. 자, 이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예수님은 하나님만 바라보셨지요. 죄가 없으시면서 다른 사람들의 위한 삶을 사셨고, 약한 자를 도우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쫓으시고 눌린 자를 고치시고 무엇보다도 천국 복음을 전하셨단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제자들의 배신, 배반을 알면서도 끝까지 인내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시고 용서하셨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닮아가야 될 모습이 참 많습니다. 자, 예수님을 본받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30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 구원의 4단계. 자, 오늘 29, 30절에서 네 가지가 나옵니다. 앞에서 예지 예정 이야기했고요. 30절에 보면 부르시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게 되는 것, 이건 자연스럽게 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믿을 수 없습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도록 믿어지게 하셨다는 말입니다. 믿어지게 하셨다는 말입니다. 또 이어서 의롭다 하시고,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해요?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사는 모든 것을 다 말합니다. 그걸 성화라고 합니다. 성화. 성화의 과정, 의롭다 하는 성화의 과정. 갈라디아서 5장 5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이 말씀이 있습니다. 의의 소망, 그러니까 성화의 과정, 의롭게 되는 과정, 이것에 대한 소망입니다. 내가 점점 성화되어 간다. 예수님을 닮아간다. 이것이 내게 소망이란 말입니다. 영화롭게 하셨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의 옷을 입혀주는 겁니다. 영화롭다. 그래서 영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영화롭게 됩니다. 주어지는 복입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죄성이 완전히 없어지지 않는데 영화롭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죄성이 완전히 없어진단 말이에요. 사탄을 갇히게 되고 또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것은 다 미래에 다 일어날 일입니다. 미래에. 그런데 오늘 보면 다 과거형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과거형. 왜 미래에 될 일을 과거형으로 설명하겠습니까? 이게 반드시 이루어지니까. 반드시. 이미 이루어졌다는 표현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지니까. 우리가 반드시 영화롭게 되니까. 그래서 과거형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자, 29절에 3절 말씀에서 구원의 4단계가 있습니다. 자, 정 따라 하시겠습니다. 예지예정, 부르심, 의롭다 하심, 영화롭게 하심. 자, 이제 우리가 구원받아서 주님 천국에 갈 단계입니다. 쭉. 미리 하시고 우리를 어떻게 해요? 택하시고, 때가 되면 부르시고, 부르신 다음에 우리를 어떻게 해요? 성화의 과정, 의롭다 하게 하시고, 주님 오실 때 우리는 완전히 영화롭게 됩니다. 자, 우리의 앞날을 여러분들이 그림을 다 그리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에게는 세 가지가 없다 했습니다. 자, 먼저 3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뭐가 없다고요? 대적할 자가 없습니다. 자, 그런즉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예지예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는 즉 이 말입니다. 그렇게까지 우리를 택해서 구원했는데 감히 누가, 이 말입니다. 감히 누가. 우리가 무슨 말 하겠습니까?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받은 것, 뭐 무슨 말 할 필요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다른 건 뭐 없어요? 토시 달 게 없습니다. 의문을 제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할 필요 없습니다. 내가 이 모양인데요. 내가 이 꼬라지인데요. 내가 이렇게 사는데요. 그런 말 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왜? 예지, 예정. 때가 되면 부르시고 의롭다 해주시고 영화롭게 하실 분이 누구신데? 하나님이시니까. 누가 감히 이 일에 토를 달 수 있겠다는 말입니까? 이 말씀이라. 여러분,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대적합니까? 안 합니까? 사실은 대적하지요. 누가 대적합니까? 사탄 마귀 대적합니다. 여러분, 마귀 대적합니다. 대적을 안 한다는 말이 아니라 대적해도 마귀는 그 뜻을 이룰 수 없다는 말입니다. 왜? 누가 우리를 위하시니까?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니까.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니까 우리에 대해서 이 일에 대해 소망을 두고 계시기 때문에 마귀가 이길 수도 없고요. 성도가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왜 나는 실패할까? 왜 나는 넘어질까? 간단하게 설명하면 먼저는 내가 싸우고자 하지 않아서 그렇단 말이에요. 마귀하고 내가 싸울 생각이 없습니다. 자꾸 피하니까. 두 번째는 내 힘으로 싸우려고 하니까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실패하고 넘어집니다. 자, 우리가 싸움에 이기려면 누구를 의지해야 된다고요? 성령님. 오직 성령님밖에 없습니다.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 충만해야 이깁니다. 자, 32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자, 여기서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이 옛날에 개역개정에는 은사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번역하면 호의를 베풀어 주지 않겠느냐 이런 뜻입니다. 호의를 왜? 아들을 주셨는데 무엇 더 안 주시겠냐 이 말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예수님 그 독생자 아들 우리에게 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른 것, 성령님, 은사, 사람, 물질, 능력, 하늘과 땅의 모든 것 당연히 주시죠. 아들을 내어주신 분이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닮아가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필요한 것들 뭐라고요? 다 주신다. 혹시나 여러분들 생각할 때 하나님의 형상을 빼고 내가 원하는 것 주시지 그럼 왜 안 주시지? 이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하나님의 최종 목적은 우리가 누구를 닮아가는 거라고요? 예, 예수님 닮아가는 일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구하면 주신다는 말입니다. 자, 승리는 우리가 따놓고 싸우는 싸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형상에 도달할 때 감히 누가 대적할 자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 형상에 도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에 더욱더 집중하시고 기도의 자리에 더욱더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둘째 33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아멘. 자, 두 번째는 고발하고 정죄할 자가 없습니다. 자, 고발하리요 이 말은요, 사탄이 검사가 되어서 우리의 죄들을 고발합니다. 자, 구약에는 사탄이 성도들을 고발했지요. 대표적인 예가 욥기에 보면, 욥기 1, 2장에 보면 어떻게 해요? 심지어 욥은 죄도 안 지었습니다. 그런데도 고발합니다. 스가랴 3장 1절 말씀에서는 천상회에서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고발합니다. 예를 들어 다윗이 밧세바를 범했을 때 사탄은 참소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마귀는 가만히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자, 구약시대 때는요, 계속해서 사탄이 뭐했냐? 세상을 두루두루 돌아다니면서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 보좌 앞에 계속 나아가서 어떻게 하느냐? 고발합니다. 성도를 고발했습니다. 계속 고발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신약 시대에는 고발할 자가 없습니까? 신약 성도에 대해서 고발할 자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요한계시록 12장 9절 말씀을 보면요, 고발할 자, 검사가 하늘 보좌 앞에서 쫓겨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쫓아내버립니다. 하늘에서. 고발도 법정에서 고발하는 것이지 법정에서 내쫓기고 고발할 데가 없는 거예요. 마귀가. 사탄 마귀가 하늘 보좌 가서 하나님께 고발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마귀를 어떻게 해요? 하늘 보좌에 쫓아내버려요. 땅으로 쫓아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쫓겨나니까 더 이상 성도를 고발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사탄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자, 땅에 내쫓긴 사탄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늘 보좌에 고발 못하니까 각 사람의 양심에 고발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계속 죄책감을 던져주는 거죠. 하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으로 이깁니다. 자, 따라하시겠습니다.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예, 마귀가 여러분 양심에 찌르죠. 네 죄 짓고 의인이라고? 네 죄 짓는데 죄인이지. 네 이제 또 지었잖아. 고발합니다. 내 양심에. 그럴 때에 우리는 그렇죠. 저는 죄인이죠. 하지만 나를 의롭다 하신 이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 다 대신 십자가의 형벌을 담당하셨는데요. 나 괜찮습니다. 마귀 계속 여러분들에게 죄책감 던집니다. 네 죄 지었잖아. 죄인이잖아. 어떻게 네가 의인이라고 그렇게 나 두껍게 그렇게. 나는 어제 네가 지은 죄도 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내 죄 다 십자가에 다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의롭게 됐습니다. 예, 난 죄 짓습니다. 하지만 나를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사탄은요, 하늘에서 쫓겨나 땅으로 내려와서 이제 성도의 양심에 대해서 고발하지만, 정죄하지만, 이 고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더 이상 하늘에서도 이 땅에서도 먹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 2절 말씀을 이미 선포했지요. 이 말씀을 좀 암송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어떻게 해요? 해방하셨다. 우리 해방되었단 말이에요, 이미. 그래서 더 이상 우리를 고발할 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고발할 자 없습니다. 자, 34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고발은요, 죄를 지적하고 드러내는 것을 말합니다. 정죄는 죄에 대한 심판을 언도하는 게 정죄입니다. 지옥 보내야 됩니다, 저 사람. 저 사람 사형시켜야 됩니다. 저 사람 심판하셔야 됩니다. 왜? 죄를 지었기 때문에 고발합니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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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를 고발해서 정죄하는 거죠. 자, 사탄이 그 짓을 한단 말이에요. 고발하고 정죄하는 했습니다. 하지만 고발, 정죄, 심판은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우리가 당할 고발, 우리가 당할 정죄, 우리가 당할 심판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를 위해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가장 가까운 우편에 계시다 뭐 하신다고 지금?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간구하신다 했습니다. 그럼 뭘 기도하겠습니까? 우리 무슨 간구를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 계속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지을 때 하나님 공의로우신 분이니까 어떻게 합니까? 우리 죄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는데 예수님께 말씀합니다. 저 지은 죄 제가 이미 지불했습니다. 제가 오늘 지은 죄에 대해서 저 박목사 죄 지은 거 오늘 지은 죄 하나님 십자가에서 제가 다 해결했습니다. 계속 어떻게 해요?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신단 말이에요. 계속 중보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죄를 짓는데도 불구하고 똑같은 죄를 계속 반복해서 짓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더 이상 정죄 심판당하지 않는 이유가 뭐라고요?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 우편에서 성도를 위해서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성도는 구원의 4단계, 예지예정, 부르심, 의롭다 하심, 영화롭게 하심, 이 단계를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셨다는 것을 깨닫고 감사해야 됩니다. 그것을 기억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확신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고발, 정죄도 어떻게 해요? 이겨낼 수 있습니다. 나를 이렇게까지 구원하시는 단계로 이루셨는데 감히 누가 나를 정죄하고 고발해요? 나를 의롭다 하신 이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신데 내 안에 있는 게 아닙니다.
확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습니다. 자, 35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협이나 칼이라. 아멘. 자, 먼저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자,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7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환난입니다. 환난은 박해나 학대, 고통을 주는 것, 피해를 입히는 것, 곤경에 처하게 하거나 뭐 고난이나 시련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합니다. 환난. 자, 곤고는요, 고통스러운데 좁은 데서 당하는 고통입니다. 그러니까 감옥에 갇히는 걸 말합니다. 자, 곤고는, 박해는 끝까지 찾아가서 학대하는 것, 끝까지 박해는 끝까지 찾아가는 걸 말합니다. 학대하는 것. 그리고 때리고 고문합니다. 이걸 학대라고 합니다. 박해라고 합니다. 자, 네 번째 기근. 굶주리는데 먹을 것을 의도적으로 주지 않는 겁니다. 네 예수 믿어? 그럼 네 굶어 죽어야 돼. 자, 이렇게 학대하는 거예요. 근데 세상을 살아갈 때에 다 끊어버리겠다. 혜택, 삶의 어떤 안락함 다 끊어버리겠다. 이런 협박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지금 기근. 자, 다섯 번째 적신, 빨가벗긴다. 빨가벗기면 부끄러움을 당하지요. 수치를 당하지요. 그 당시에 어떻게 했느냐? 빨가벗겨가지고 염소나 양의 가죽을 입힙니다. 그리고 맹수에게 던져버립니다. 맹수의 밥이 되겠단 말이에요. 적신 이런 건. 자, 위험. 말 그대로 복음 때문에 당하는 환경적인 위험을 말합니다. 그리고 칼. 칼은 죽이는 것이고 땅에 강한 권세죠. 대표합니다. 자, 이런 것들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런 것들이 찾아오면 성도는 당연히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떻게 해요? 끊어질 거라고 생각한다는 말이에요. 대표적인 것입니다. 그럼 오늘날 어떻습니까? 오늘날 여러분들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게 만드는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게 있습니까? 끊을 수 없는데 여러분들이 끊어지는 그런 어떤 느낌이 있을 거예요. 끊어지는 일들. 이런 것보다 더 강력한 세상의 돈이나 명예나 이성이나 가족이나 세상 유혹들이나 오늘날에는 오히려 지금 이 말한 7가지보다 어떻게 보면 겉으로는 약한데 오히려 유혹들이 우리를 더 어떻게 해요? 쉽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만드는 그런 죄악들이 있다는 말입니다. 분명한 것은요, 사탄 마귀가요, 저와 여러분들의 가장 연약한 게 뭔 줄 압니다. 그래서 그 연약함을 집요하게 공격합니다. 절대 여러분들이 강한 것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무너질 때 보십시오. 넘어질 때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약한 부분, 연약한 부분이 무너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야 되고 성령님 의지하지 않고서는 사탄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우리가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자신만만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36절에서 37절 말씀을 또 다 같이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자, 그 시대의 성도들은요, 언제 내가 잡혀 죽을 줄 모르는 상황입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언제 그런 군인들이 와서 자기를 잡아갈지 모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어떻게 여기냐? 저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과 같은 신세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봤단 말이에요. 왜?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니까. 예수님이 제자니까. 자, 세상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세상의 표적이 되었단 말이에요. 표적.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고 신앙생활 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겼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사랑이 어디서 왔겠습니까? 아니, 이 넉넉히 이겼다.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겼다. 이 하나님 사랑 어디서 왔습니까? 바로 십자가에서 왔죠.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에서 나타난 하나님 사랑을 우리 넉넉히 이겼다 했습니다. 자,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에 그가 하늘을 쳐다봤을 때 그 하늘에서 누가 보였습니까? 예, 예수님이 그것도 스데반의 영혼을 받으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보좌에서 일어서서 그거 봤단 말이에요. 자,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요, 칼에 톱에 광야의 토굴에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 세상이 감당치 못할 자라고 합니다. 아니, 그 사람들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스데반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순교자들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여러분, 그 사람들이 대단합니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기쁘게 죽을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기쁘게 내가 순교를 해도 죽어도 기쁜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사람에게 부어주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되는 겁니다. 이거 연습하고 훈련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순교를 당하기 전에 내가 어떻게 결단해야지, 내가 목에 칼이 들어올 때 느낌 한번 해보고 연습해서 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냥 넉넉히 이깁니다. 여러분, 확신합니다. 순교면 순교의 자리에서 그냥 넉넉히 이깁니다. 또 순교의 자리에서 살려주시면 또 살려주신 대로 삽니다. 피하게 되면 또 피할 길로 또 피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견딜 수 있도록 어떻게 해요? 그 환경에 맞게 은혜를 주신다. 어떤 사람은 순교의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순교가 아닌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다른 어떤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한 가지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넉넉히 이깁니다. 넉넉히 이긴단 말입니다. 그럼 무엇으로 이기냐? 한 가지입니다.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으로 이깁니다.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니 곧 믿음이래. 믿음. 믿음으로 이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 중요하다면 믿음이 자라야 된단 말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고 믿음이 어떻게 해요? 성장해야 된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다. 성령 충만해야 믿음이 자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우리를 지켜주신가 하면 봄 앞 우리 말씀처럼 성령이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친히 기도하시기 때문에, 성령님의 기도 때문에 우리가 지켜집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사랑으로 우리가 이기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넉넉히 힘을 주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넉넉히 이깁니다. 아유, 닥치기 전에 먼저 걱정부터 합니다. 이런 일 닥치면 내가 두려운데 염려되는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런 환경이 언제나 와도 우리는 넉넉히 이깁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시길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38절에서 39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자, 사망이나 생명이나 이 말은요, 예수 믿으면 죽고 예수님 믿지 않으면 안 믿는다 하면 살려준다 이 말입니다. 천사는 여기서 악한 천사들을 말합니다. 사탄, 타락한 천사들, 권세자들, 왕들, 권력자들, 돈으로 세상을 움켜쥐고 있는 그런 자들, 그런 자들이 핍박하고 또 돈으로 유혹하고 이런 자들. 또 현재일이나 장래일은요, 현재의 고난, 장래는 더 심한 고난. 자, 핍박, 환난, 걱정, 염려, 두려움, 상처, 아픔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능력은 권능으로 미혹하는 일. 여러분, 요한계시록 13장에 보면요, 사탄도 하나님 흉내를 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지요. 사탄은 자기를 안 드러내고 누구를 앞장 세운다고요? 적그리스도를 앞세운다고요. 보고 배운 게 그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적그리스도를 앞세우고 적그리스도의 거짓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능력을 행합니다. 이 땅의 마귀의 능력들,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병고침이 일어납니다. 우와, 저기에 생명이 있다. 쫓아갑니다. 복음이 없습니다. 여러분, 병 고치신다고 무조건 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뭐 어떤 이상한 데 가가지고 병 고침 받거나 아, 거기에 생명이 있다. 천만의 말씀. 마귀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데요. 병 하나 못 고칠 것 같습니까? 하늘에 불을 떨어서 성도들을 미혹한다 했습니다. 그때 많은 성도들이 미혹된다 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 높음이나 깊음. 예수 믿지 않으면 최고 높은 자리에 주겠다. 예수 믿으면 깊음, 지옥 고통을 맛보게 해주겠다. 뭘 선택하겠습니까? 사람들이 협박입니다. 협박. 이렇게 마귀는요, 성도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어떻게 하든지 끊으려고 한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는 반드시 우리를 지켜주시고 붙들어주시고 그렇게 우리를 끌고 가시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끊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형상에 이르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님이 중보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마귀가 대적할 수 없습니다. 대적할 자 없습니다. 고발 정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더욱더 거룩해지시고 성령 충만해지셔서 성령 안에서 성숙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 믿음이 세상을 이깁니다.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성령 충만을 구하십시오. 성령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제 힘으로 살아가면 반드시 죄 짓습니다. 실패합니다. 넘어집니다. 성령 의지하지 않고서는 살 수 없습니다. 성령 충만해야 내가 사명의 자리에 서서 주님의 영광 나타낸다. 내게 주신 이 생업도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려집니다. 느헤미야 말씀 보면 백성들이 마음대로 역사했다. 성벽을 50일 만에 다 연결하자. 놀라운 일입니다. 그 일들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들이 마음대로 역사했다. 이 마음대로 역사했다는 말이 예배하듯이 성벽을 지었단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삶이 예배하는 삶으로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하는 이 일이 예배의 삶이 된다. 아이고, 꼭 예배당에 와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이 예배입니까? 아닙니다. 내 있는 삶 가운데 내 일을 주신 그 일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예배하듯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듯이 그것이 하는 것이 바로 예배자의 삶이란 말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느냐? 성령 충만할 때. 성령 충만할 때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주시는 사명의 열매를 맺고 주님을 더욱더 기쁘시게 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심으로 잘하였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우리 예수님 오실 때에 칭찬받으시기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가신 그 길을, 제자의 길을 나도 가고 영혼 살리는 일에 더욱더 헌신하시고 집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